어이씨. 탄천입니다, 여기는.
잠깐만.
여기 성남 탄천이요. 오! 오!
아이폰에 그 어두운 데서 사진 찍힌다는데 진짠가요?
뭐라고요? 아, 오던데 진짜더라고요. 얼굴 인식도 잘하더라고요.
어.
내 목베개 비행기에 홀라당 두고 내렸습니다.
어때, 괜찮아? 내 인중? 봐봐.
어, 극혐.
아, 뭐야!
<laughs>
괜찮냐고! 나, 에?
아, 현영이 언니다. 현영이 언니!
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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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현영이 언니, 보고 싶어요. 아픈 데는 괜찮나요? 여기서 이제 저희는 술을 <laughs> 먹을 거예요. 그냥 음료수라고 합시다, 이거는. 솔직히.
에, 저는 음료수가 아니에요.
이 친구는 술을 잘 못하기 때문에.
할루리랄로, 할루리랄로. 이거 안 들어와?
내 말이.
노잼.
<laughs> 너, 너가 진짜, 어, 나왔, 나왔다.
노잼. 어, 나왔다. 어, 역시.
미, 밍크, 밍크, 서크, 서크.
자기 얘기하니까 온다, 온다.
<laughs> 내 말이. 올, 오네, 와네, 왔어, 왔어. 서영국님 이쁘세요.
어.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어.
왜?
왜 거절해, 민서크. 민크서크. 잘 거래요. 갑자기 이 시간에?
진짜 노잼이라고 해봐.
와, 진짜 노잼.
진짜 노잼이다.
와.
아까 노잼이라 해서 삐졌으면서.
내 말이. 너 삐져가지고 그런 거지. 그냥 들어와.
그래, 아니야. 너 노잼 아니야.
<laughs> 너 노잼 아니래.
You're not 노잼.
삼십 분만 잘 거래. 와, 뭐하는.
와, 절대 못 깬다에 진짜 우리의 과자를 걸자.
내 말이. 어.
대단한 거야, 우리. 뜯까? 우리 뭐 먼저 먹을까? 저희 이거 처음 이거를 와, 진짜 파랗다.
뭐, 먼저, 뭐 먼저 먹을까요?
뭔가 위너의 노래가 잘 어울리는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제가 위너 노래 많이 들어서 그래요. 요즘 달까지 봐봐. 모든 게 완벽해.
그니까.
세상, 세, 세상 로우 텐션이야 지금. 아니 왜?
내 말이. 쟤 이상해.
오늘 오늘 날 좋은 날이었다면서.
내 말이.
진짜 웃겨.
오늘 트와이스 보고 좋은 날이었다면서.
그러니까.
근데 너무 졸려요.
근데 너무 졸려요. 가서 주무세요.
<laughs> 민석씨, 기차역은 실패.
<laughs> 아, 그래.
아, 날씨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요.
어휴, 억지로 웨이트 중이시야.
뭐라고?
한빈이 오빠. 시차 적응 때문에 졸리신데 웨이트 중이래.
응.
오빠, 저는 억지로 술 마시는 중. <laughs>
진짜 웃겨. 어?
삼십 분 뒤에 다시 라봉 좀. 어, 아, 안 해.
삼십 분 뒤에? 수연이 그때 배터리 없을걸?
맞아.
네, 뜯을까요?
네.
뜯어줘요?
네.
세상 경쾌. 너 것도 뜯어줘? 난 네 매니저니까. 수연이 해달라고 또 다 해줘야죠. 그래, 맞아.
그럼 이건 내가 마실게. 그건 네가 마셔.
아, 그래?
<laughs>
우리 짠할까요? 네. 아니, 짠할까요?
오. 냄새가.
뭐, 어때, 뭐, 어때?
오!
이거 왜 이래요?
약간.
너무, 너무 독한데? <laughs> 아, 일단 짠할까요?
<laughs> 살짝 벌써, 벌써 취하는 느낌? 에, 에. 음.
음!
Good.
맛있잖아?
맛있다.
본인이네.
음.
음. 옆에 소연콩님이에요?
네, 맞아.
네, 접니다.
야, 저, 저.
조청유과, 아이, 진짜 최고!
내가 최고의 과자.
최고! 진짜 최고의 과자.
본격 술방.
본격 음주방송. 이거 술이라고.
술 아니죠, 솔직히.
나는 센 척, 얜 진짜 센.
<laughs>
<laughs> 아, 조청유과 최고지. 저분은 저번에 배웠던.
저분은 저번에 배웠던. 맞아요. 소연콩이에요.
네! <laughs> 야, 이거 너무 청량하다. 좀 찍어봐.
여러분 캡처 좀 해주세요. 사진 찍어주세요.
어, 저 뱃살 너무 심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살짝 가리고 갈게요.
야, 벌레 온다.
<laughs>
야, 너, 너가 그러니까 벌레 와.
야, 이거 사진 좀 찍어야겠는데? 어.
수주 술 잘 마셔요? 네, 저 좀 마셔요. 못 마실 것 같나요? 여기 지금 탄천이에요.
아, 오늘 날씨, 오늘 진짜.
석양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석양이 뒤에 지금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이 친구 지금 사진에 취했는데
아, 너무 못생겼으니까 그만해야겠다. <gasps> 눈썹이 날라갔네?
이제야 안소연.
아까도 날라갔어?
어머! Puppy, puppy. Hi, puppy.
조청유가 뭐?
이렇게.
뭐야?
한 잔만 마셔도 취할 것 같아요.
아, 저 취할 것 같아요. 왠지 알아요? 오늘은 술에 취한 게 아니라 <laughs> 분위기에 취하고 싶거든요.
야, 나왔어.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소주 한 잔. <laughs>
전 잘 모르겠어요.
장난이고. 한 잔은 아니고. 헤어지고 있어요. 집 앞이라서.
전 언니가 이따 차로 데리러 옵니다.
<laughs> 응. 집에서 걸어서 삼 분이에요.
음.
하이 텐션 플러스 음주. 진짜. 너무 맛있어. I love this. I love Korean traditional 과자. <laughs> 조청 유과.
저 어제 왜 라방 꺼졌냐고요? 저 전화 와가지고.
우리가 그리고 시간이 다 돼서 거의.
음. 내 거야, 이거?
아. 소영콩님 목소리 중독성 오져요. Thank you very much.
서영콩님, 수현 선수가 선물, 선물 주셨나요?
벌써 취하신 듯. 이분은 라방 처음 보셨네. <laughs> 소영콩님, 수현 선수가 선물 주셨나요? 메이플 시럽 쿠키. <laughs> 저 완전 좋아해요. 저 쿠키 진짜 좋아해요. 메이플 시럽도 완전 좋아하고. 먹는 게 최고의 선물이라 생각하거든요. 먹고 살자고 하는 일 아닙니까? 제가 유니클로에서 못 깨는 것도.
<laughs> 지금까지 소연이의 인생이었습니다.
네.
이미 취한 거 아닌가요? 입이 좀 풀린 것 같은데.
너무 맛있으니까.
소연이 처음 보시나요, 혹시? 원래 이래요. 항상 풀리고 항상 미친 아이죠.
먹고 살려고 마시는 거죠. 수현 선수가 최고의 선물 아닌가?
인정하는 부분 아니냐, 이거? 맞아요. 제가 최고의 선물이죠.
자, 이거 입장을 대입해봐요. 당신 중학교 뭐 되게 친한 친구가 있어요. <laughs> 그, 그 사람이 최고의 선물이다. 말 잘해야겠다. 그쵸. 저는 수영이가.
<laughs>
<laughs> 자, 약간 다큐처럼 찍어봐. 저는 수영이가 제 최고의 선물이에요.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그게 말할 거니.
아우!
네 맘을 말해봐.
아우! 스무 살인데 중학생 같.
나 아니야, 나?
아, 그런가?
음. 혼자 또 신나셨네요, 소연씨.
갑분싸. I am so sorry.
와우!
우!
가로등이 불빛이 켜졌어요, 여러분.
가로등이 켜질까?
저희 둘밖에 없어요.
음. 우리 둘만의 시크릿 파티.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여러분, 이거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아, 오늘 근데 오늘 조합이 너무 좋아요. 음. 수현 선수 어제 라방 때랑 너무 다른. 두 분 케미 좋아요?
그만해요, 여러분.
네.
안 됩니다.
징그러워요. <laughs>
끔찍합니다. 다음 주 민정 선수 나온 해투 볼 건가요? 네, 정말 너무 보고 싶어요. 그거 꼭 볼 겁니다, 저. 그리고 아, 그거 보면서 솔직히 라방을 해야 하는 정도? <laughs> 너무 웃길 것 같아.
무슨 과자예요? Korean traditional 과자 조청유과. <laughs> 아까 소개. 둘 다 이뻐요.
응, 엄청 맞았을걸요, 쟁반? 그냥 계속 떨어졌을 거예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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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 민정씨, 이렇게 계속 들리시면은. <laughs> 약간 요런 정도. 아니요, 저 지금 피곤한 상태입니다.
뭐야, 댓글 좀 보자.
<laughs> 거의 할머니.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제 눈이 많이 안 좋아요.
<laughs> 아니, 디스가 아니라 진짜 현실. 사실을 말한 겁니다. 아, 진짜 민정이 어떡하지? 진짜 엄청 맞았을 것 같은 쟁반? 그냥 쟁반 노래방이 아니라 쟁반 맞지. <laughs> 노래 처음 부르자마자 그냥 맞을 듯. 헉!
오늘 예뻐요. 맞아요. 저도 오늘 그 소리 했어요. 원래 친한 사람한테 듣는 예쁘다가 제일 기분이 좋잖아요.
감사합니다.
친구분 어깨가 넓고 예뻐. <laughs>
<laughs>
무슨 소리야!
소연씨 어깨 직각이잖아요.
아, 근데 제가 자, 아니 나의 전체 찍어봐.
거의 오세훈 어깨.
제가 키가 좀 있어서 그래요.
뭐 <laughs> 어깨가 뭐. <laughs>
자, 김연아 한번 갈게요.
김연아 씨. 트리플 점프 안 되나요? 트리플 악셀? 거의 벌라방. 이 정도면 거의 벌레랑 함께 노는 수준. <laughs> 저러면 신고 안 들어오니.
아니 근데 여기 어차피 운동하는 데라서 신고 들어오진 않아요. 여기서 원래 여름에는 에어로빅 하시거든요.
아, 나 농구하고 싶다. 같이 농구 껴서 하고 싶다. 아저씨들이랑.
저도 끼워주세요. 해.
저도 하겠.
하늘 색깔 봐, 너무 이쁘다.
그니까. 여러분, 하늘 색깔 너무 이뻐요.